벤처 캐피탈은 벤처 비즈니스에 투자하는 자금, 모험 자금을 또 모험 자본을 말하는 것으로 보통 정의를 합니다. 모험 자본이라고 하면 사업 위험을 감수하면서 자본소득을 통해 고수익을 얻고자 하는 자본, 말이 좀 어렵긴 합니다만 풀어보면 벤처 비즈니스는 좀 위험하거든요. 또 수익이 생긴다는 보장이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투자를 기피하죠. 그런데 이게 출시가 되면 분명히 붐이 될 것 같다. 아니면 좋은 트렌드를 하나 장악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미래 예측이니까 불확실성이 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벤처 비즈니스 쪽에다가 캐피탈이 투자를 합니다. 터지면, 그게 폭발이 되면 수익이 좀 높아지겠죠. 조건부 개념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모험, 벤처 캐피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벤처 캐피탈은 주로 새로운 아이디어나 기술을 바탕으로 사업을 경영하는 벤처기업에게 투자하는 capital gain, 그러니까 돈을 집어넣고 이익이 생기면, 수익이 생기면 좀 많이 받아가는, 그러니까 10%를 만약에 회수하는 거로 전제한다면 100만 원에 10%, 그러면 10만 원이잖아요. 네, 1억에 10% 그럼 1000만 원이거든요. 사이즈가 10배 커지잖아요. 그래서 같은 10%라도 사이즈가 커지면 훨씬 높아지는 거니까 자본을 집어넣고 자본을 얻어가는, 자금을 얻어가는 개념이라서 자본소득이라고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또는 이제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서 수익을 만드는 거니까 시장을 개척하는 자금처럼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벤처 캐피탈은 자금을 공급하는 기능들도 있지만 보통 일반 금융에서 대출이나 대부하는 것들이 다 그런 개념이지만 벤처 캐피탈은 투자 기업이 성장해야 수익을 환원받을 수 있어요. 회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성장하게끔 만드는 것이 어찌 보면 주 활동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벤처 캐피탈은 일반 금융기관과는 좀 다르게 기업이 성장해야 본인도 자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때문에 공생하는 경우가 많다. 그게 좀 다른 특징이라, 자금의 특성이 좀 다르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전적으로는 뭐 행운이나 위험을 수반해서 특별히 투기적인 자금 투입을 하는 거, 투자적인 이란 용어를 쓰는 게 맞을 텐데 베팅 룰이 좀 높아서 투기라는 용어들이 가끔 쓰이고요. 위키백과 같은 경우에서는 경영과 기술지도 등을 통해서 잠재력 있는 벤처기업들을 육성하고 또 육성하는 상황에 자금이 분명히 필요하니까 자금을 부으면, 넣어드리면 높은 자본 이득을 갖게 되는 특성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설은 위키백과에 있는 내용이 가장 쉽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요. 보통 이제 기술력이 뛰어난데 경영 마인드나 경영관리 기법이 약한 벤처기업들도 많아요. 만들기는 잘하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는. 네, 그럴 때 벤처 캐피탈이 들어가서 경영 지도나 기술 운영 지도들을 통해 가지고 초기의 벤처기업들이 좀 안정적으로 뭐 기댈 수 있는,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해주는 어떻게 보면 파트너, 러닝메이트겠죠. 그래서 벤처 캐피탈이 투자를 하면 좀 벤처기업 입장에서는 든든하죠. 돈도 들어오지만 정보나 전문가분들의 조언도 들어오는 거니까요. 학술적으로는 소수의 핵심 기술자가 기술 혁신, 아이디어의 개발, 아이디어의 상업화를 기본 동기로 하여 설립한 벤처 업체에게 투자하는 자금, 또 연구개발을 강조하거나 기술로 새로운 지식을 이용하는 데 역점을 두는 회사에 투자하는 자금, 뭐 이렇게 돼 있어서 R&D 또는 엔지니어링이라는 게 기본 모태가 되고 거기에 자금, 펀드가 들어가서 accelerating 해주는 구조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벤처 캐피탈의 정의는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2015년에 한 100여 개의 벤처 캐피탈 등록 업체가 있었는데 2019년 한 4년 지나는 사이에 한 20개 정도 올라왔죠. 개수가 좀 늘어났고 또 이게 계속 이렇게 순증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금융 계열의 금융사들이 벤처 캐피탈을 직접 하려고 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뭐 어찌됐건 역할 나눔이 좀 이루어지긴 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벤처 투자액을 보면 초기 2014년, 15년 요때 진행할 때 1조에서 2조, 2조 선에서 시작했다가 불과 4년 사이, 5년 사이에 거의 2배로 늘어났어요. 이 얘기를 같이 업체 등록한 내용하고 비교해보면 업체는 2배가 늘지 않았는데 투자한 비용은 2배가 됐잖아요. 그러면 없던 돈이 갑자기 2배가 늘어났다라는 것도 뭐 가설 중에 하나겠지만 회수를 많이 해서 또 LP 자금을 지원하는 돈을 대는 투자하는 분들의 자금을 모으는 활동도 하고 이 두 가지가 병행이 돼서 시너지가 생겨서 거의 2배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이라고 본다면 회수가 빨라야 이게 가능하겠죠. 이 벤처 투자는 결국 기업들, 벤처 기업들의 거름이 될 수 있는 것들이라서 정부에서도 모태펀드라는 개념으로 같이 매칭을 하고 투자 자원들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벤처 캐피탈에 대한 기원, 상황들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 전 시간에 엔젤 클럽의 초기 기원은 공연을 하는 팀들에게 비용을 미리 지원해주고 공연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엔젤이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벤처 캐피탈도 즉 그런 개념, 공연 개념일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이제 많이 알고 있는 유명한 사례 하나가 스페인의 여왕이 콜럼버스 팀에게 항해 자금을 지원한 거, 그게 이제 투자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팀은 항해를 통해 가지고 대륙을 하나 발견할 거다, 뭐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니라 가장 단기간으로 갈 수 있는 항로를 개발하겠다. 내비게이션이죠. 결국은 본인이 지도를 만들겠다. 아니면 경로를 만들어서 요 경로로 지나가는 팀들에게는 교통비를 받거나 우리만 알고 있어서 최적의 단기 항해로를 갖고 있으면 경비가 덜 들겠죠. 그래서 길을 개척하는 거에 투자를 했는데 공교롭게 새로운 신대륙, 그들 입장에선 신대륙이죠. 어마어마한 자원이 있는 원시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원주민들이 많은 또 무력으로 제압할 수 있는 지역이 발견이 돼서 그 땅에 대한 경영력, 관리력을 강화하게 되고 그 땅에서 나오는 금속물, 금이나 은, 그다음에 거기서 만들어지는 식물들, 산출물들을 다 회수해 갈 수 있는 상황이 돼서 대박이 난 거죠.
이런 부분들이 어찌 보면 벤처캐피탈의 기원의 형태가 아니겠냐. 원래는 목적은 항해를 해서 경로를 만드는 거였는데 안 돌아올 수도 있는 거죠. 못 돌아올 수도, 가라앉을 수도 있으니까 리스크가 있는 상태지만 거기 가다가 땅을 찾아가지고 그 안에서 금은 뭐 감자나 담배 같은 산출물들을 왕창 가져와서 현지에서 거래가 되게끔 만들었더니 시세차가 엄청 커졌다. 네, 이런 부분을 벤처캐피탈의 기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벤처캐피탈이라고 불려지는 이제 실체 좀 알아보면 벤처캐피탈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 주체, 사람, 기관이란 이름도 있지만 돈이란 이름들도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자산인 자본, 금융수단인 활동 주체, 투자회사를 벤처캐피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투자회사가 집어넣은 돈, 자금을 벤처캐피탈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의미가 두 가지가 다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목적은 투자기업을 성장시키고 투자 주식을 매각해서 자본 이득을 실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뭐 표로 얘기를 해보면 금융기관은 대출이에요. 채무변제 약정이라는 것들이 있는 거고 약속이 있는 거고, 벤처캐피탈은 투자예요. 돈을 넣고 그 돈이 커져서 나오는 것이다. 대출은 이자가 메인이겠죠. 수익의 그 기본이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것들, 이제 수익이라는 것들이 이자에 가까운 것이지만 캐피탈은 자본소득, 돈이 돈을 벌어오는 거, 100원이 1000원이 돼서 돌아오면 좋은 거죠. 또 벤처캐피탈의 구분은 한 세 종으로 구별을 할 수 있는데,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으로 구별을 하면 중소기업 창업투자회사 또는 투자조합, 요게 이제 중소기업 창업과 관련된 분야에서 벤처캐피탈 역할이고, 여신 전문 금융업이라는 게 있어요. 금융법이 있는데 요거는 신기술 사업금융, 신기술 투자, 요건 여신, 어떻게 보면 기술을 기반으로 거래하는 대출, 대부, 금융상품이죠. 네, 그게 좀 다르고, 지원이라는 개념하고 금융하고 좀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벤처기업 육성법을 통해서 특별조치로 만든 벤처투자조합, 이 부분들을 벤처캐피탈이라 정의를 합니다. 하나씩 좀 보면 창업지원법을 통해서 만든 건 창투사, 창업투자회사들이 있는데 요건 자본금이 20억 정도 돼야 되고, 보통 이런 창투사에게 돈을 맡기는, 출자하는 쪽은 대기업이나 금융, 그다음에 소상공인, 벤처기업, 자본가들이 돈을 맡겨놓고 또 이걸 이제 LP라고 하죠. 돈을 맡겨놓은 분들의 자금을 모아서 GP들이 자금을 투자하고 그 투자금을 굴려서 다시 환원하게 하는 거. 네, 그런 게 이제 회사 개념, 창투사고요. 조합이라는 개념들이 있어요. 이건 돈을 모아놓고 그 조합원들끼리 배분하고 운영하는 거라서 엔젤 클럽 같은 느낌이지만 전문적으로 한다는 개념하고 법률 안에서 캐피탈로 인정한다는 것이 좀 다릅니다. 또 창투조합은 펀드를 조성하게 돼요. 우리는 몇 년 동안 운영할 거고, 보시면 화면에 우리는 이 펀드는 5년, 7년 정도 운영할 거다. 펀드 규모는 100억 정도 모으겠다. 100명이 1억씩, 한 명이 1억씩 100명 모으겠다면 100억이 되는 거죠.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분야는 이렇게 이렇게 한정할 거고, 특히 무언가를 요건을 가진 이렇게 조건을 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조건에 맞춰서 펀드 매니저는 운영을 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 정도 투자 수익을 가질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 이 투자를 받으면 요만큼은 보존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5년에 5%, 7년에 8%, 뭐 이런 비율들을 놓고 이 조합 운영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합 펀드를 놓고 특수 목적 회사를 만들어서 관리를 하거나 투자를 하는 경우들도 있을 거고, 유한 책임 사원들, 파트너들이 대행 관리를 하면서 투자 행위를 하는 것들. 네, 펀드 조합이라는 게 재미도 있지만 좀 관리 요소가 좀 많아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조합원들끼리 끈끈하게 관리가 안 되면 사고가 좀 많이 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여신 쪽의 신기술 사업, 금융 쪽은 투자, 융자, 경영지도나 기술지도, 그다음에 조합 설립, 자금 관리를 운영을 전체적으로 하는데, 이런 데는 신기술을 가진 기업들, NEP, NET 뭐 이렇게 new technology들을 주로 하는 기업들에게 전문적으로 하는 쪽이고요. 여기 투자만 있는 게 아니라 융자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금융이라는 용어를 조금 다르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벤처 투자 조합, 모태펀드, 정부가 돈을 출자해 가지고 같이 결성해 놓은 것들인데 요거는 공공은 아니지만 공공 성향을 가지고 있고 민간은 아니지만 민간 성향을 가지고 있는 수익률이 좀 높게끔 관리하는 조직입니다. 또